저렴하게 샀는데 너무 유용해요. 대박 추천 생활용품. 이 냉장고 탈취제 소독기를 소개합니다. 신선한 공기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고 소음이 십 데시벨 이하라서 조용하게 작동해요. 주방에서 사용하는데 전혀 부담 없죠. 이 제품은 오존을 활용해 강력하게 탈취하고 집안의 냄새를 확실히 잡아줍니다. 사용 후에는 정말 상쾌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공기가 확실히 맑아졌다, 냉장고 냄새가 사라졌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정말 추천드립니다. 당신의 가정에 신선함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스팀 걸레 고온 청소기 진짜 대박입니다. 십 초 만에 뜨거운 스팀이 뿜어져 나와서 집안 바닥을 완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물 부족 경고 기능까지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스팀 지속시간이 무려 이십오 다시 삼십 분이라서 한 번에 넓은 공간도 거뜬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가정용으로 딱 맞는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으로 때가 낀 바닥을 순식간에 말끔히 청소해주니 시간 절약도 되고 피로도 덜어줍니다. 사용 후에는 바닥이 반짝반짝 빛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집안을 새처럼 깨끗하게 만들어줄 이 스팀 청소기를 꼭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 충전이 가능한 예쁜 엘이디 알람시계는 정말 환상적입니다. 에프엠 라디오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아침에 음악과 함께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알람을 두 개 설정할 수 있으니 평일과 주말 모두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죠. 달력, 온도, 습도, 요일까지 표시되어 한눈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리 크기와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출 수 있는 점도 아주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니 지금 바로 손에 넣어보세요. 이 시계와 함께라면 하루가 더 특별해질 것입니다.